오늘은 어디로 갑니까, 형님?
배신자들을 쓸어버리러 간다. 당신의 뜻이 그러시다면 분부대로.
가면 안 돼! 날 잡아먹는다며! 아직 날 잡아먹지 못했잖아!
아, 괜찮다 꼬맹아. 이미 충분히 먹었으니까. 오랜 시간 굶주려온 내게 있어 너와 함께한 추억들은 정말 최고의 만찬이었다. 추억! 저런 녀석은 우리한테 필요 없는데. 아, 확실히. 잠깐, 이 기척은?
왜 그러십니까, 대장? <laughs> 이제 알아채신 건가요, 오라버니?
아, 이는 말인가. 일단은 진실 보는 눈이라고 말해두지.
아, 우리에 대한 소개가 늦었군.
전공왕 벌처.
요호왕 폭시. 그리고 이 몸은 비상식량 제인스라고 하네. 우리 3대 천왕을 뜯을 수 있을까? 감쪽같이 속아넘겼다고 말까 있었는데 말이죠. 뭐 결국 이렇게 돼버린 이상 살려둘 순 없답니다.
잘가게 나의 앞길을 막았던 남극의 왕 펭귄 살리우스야. 키스마! 한 방이라도 좋으니 이 일격을! 아! 니 녀석!